언약의 백성들이지요. 우리 참 복된 교회 영성원을 위해서 먼저, 그리고 또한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그리고 수요일마다 이 집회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집회를 위해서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합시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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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귀하신 목사님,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귀히 받들어서 이곳에 아버지 하나님 참 복된 교회 영성원을 아버지 세우시고 지금까지 순종하시며 특별히 양떼들을 돌보시고 아버지 수요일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는 아버지 기도의 어머니로, 아버지 기도의 여종으로 아버지 살게 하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 물권으로 영권으로 특별히 동역자들로 하나님 아버지 귀한 분들을 보내주셔서 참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오늘의 이 집회를 통하여서 우리들의 마음속에 다시 한번 기도의 단이 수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우사랑 목사님 위에 성령의 강한 은혜와 아버지 성령 충만과 오늘 아버지 사모하여 집회에 참석하신 모든 목사님들과 아버지 또한 동역자 여러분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충만을 날마다 아버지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부족한 종, 연약한 종 이 귀한 단에 세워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리오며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모여서 기도하기에 힘쓰고 아버지 하나님 흩어지면 또한 아버지 오직 복음만 전하는 십자가의 전달자들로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립니다. 아멘. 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 충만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엇을 약속하셨습니까? 성령을 약속하셨어요. 우리 예수님의 제자들이 십자가 아래서 주님을 위해서 울고 주님을 위해서 함께 십자가에 달리고자 했습니까? 아닙니다. 주님을 정말 기쁨으로 즐거이 그리고 주님만 따르던 그들은 십자가 아래서 모두 흩어졌습니다. 왜? 하나님의 영이 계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부활 후 찾아오셔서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평안을 빌어주셨습니다. 여러분, 그 평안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께 받은 그 약속을 우리도 더욱더 충만히 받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약속을 받아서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있던 120문도는 우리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성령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대는 성령이 아니고서는 살아갈 수가 없잖아요. 그죠? 우리가 아무리 지식이 많아도, 우리가 아무리 지혜의 사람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아무리 권력이 있고 돈이 있고 우리가 아무리 힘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결국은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고 우리는 멸망에 처할 수밖에 없는 나약한 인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아 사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로 압니다. 저와 여러분 오늘 성령 충만으로 삽시다. 한번 우리 외쳐봅시다. 성령 충만으로 삽시다. 네. 여러분, 성령은 저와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알다시피 단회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오셔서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어서 우리에게 거듭남의 중생의 복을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삶 속에서 넘어지지 않고 우리가 예배를 하나님 앞에 완전히 올려드리고 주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는 삶이 되기 위해서는, 다시 말해서 예배가 삶이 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은 성령의 충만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외쳐볼까요? 성령 충만.
성령 충만.
네, 성령 충만해야지만 예배 시간에 졸지 않더라고요. 성령 충만해야지 우리가 삶 속에서 실망하지 않고 낙담하지 아니하고 복음의 증거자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올라오는데 우리 고등학교 선배 언니가 전화가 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언니한테 여러 번 전화가 와 있었는데 내가 정말 너무 바빠서 전화를 드리지 못했는데 오늘은 전화를 꼭 드려야 되겠다. 그리고 올라오는 길에 전화를 드렸어요. 근데 그렇게 밝고 쾌활하고 그리고 믿음도 너무 예쁜 언니였는데 굉장히 목소리가 낮고, 그리고 본인의 고백으로는 내가 힘이 없고 우울증이 올 것 같고 내가 정말 무기력증에 빠져 있어서 목사님 나를 위해서 기도 좀 해주세요. 근데 그 말도 겨우겨우 하셨어요. 근데 그분은 정말 우리 하나님의 자녀로서 참 복도 많이 받았습니다. 건물도 많이 가지고 있고 육적으로도 땅도 많이 가지고 있고 자녀들의 복도 있고 남편의 복도 있고 하나님께서 눈에 보이는 복도 많이 주셨고 그리고 믿음의 복도 충만하게 주셨어요. 믿음으로도 남에게 부러울 것 없고 뒤질 것 없는 분이세요. 그런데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여전히 안고 계시고 하나님이 여전히 사랑하고 계시고 하나님을 또한 여전히 경배하고 살고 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무기력할까? 왜 이렇게 우울증에 빠져 있을까? 왜 이렇게 환경을 바라보는 사람이 되었을까?
그것은 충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성령으로 거듭난 상태에서라도 우리는 매일매일 충만의 은혜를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성령 충만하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 열왕기상 말씀 한번 찾아볼까요?
아멘.
열왕기상 18장 30절의 말씀을 찾으신 분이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찾으셔서 우리 한번 아멘하고 읽어주세요. 시작.
몇 절이요?
30절입니다. 열왕기상 18장 30절.
아멘.
네, 시작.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그에게 가까이 가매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아멘.
아멘.
여러분, 이 말씀에서 저는 모든 백성을 향하여서 엘리야가 뭐라고 했습니까? 내게로 가까이 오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성령 충만한 기도하는 주의 종 가까이 자꾸 가야 됩니다.
아멘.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기도하는 주의 종들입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그리고 오늘 이렇게 참복된 교회 담임 목사님도 늘 이렇게 기도의 단을 쌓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기도하는 사람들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아멘.
내가 성령 충만이 떨어졌다. 아, 그래, 나는 기도하는 사람과 가까이 하자.
아멘.
여러분들 오늘 이 자리에 기도의 은혜, 성령의 은혜, 말씀의 은혜, 충만한 은혜를 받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는 자들을 가까이 합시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약속을 성취해 주시는 언약의 능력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런데 그 약속을 누가 어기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 어겼듯이 그 약속은 우리 자신들이 어깁니다. 내가 어기는 것이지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십니다.
아멘.
버리지도 아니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바라보시고 나와 동행하시고 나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그런데 내가 무너졌다 일어났다 내가 떠났다가 우리의 성품 가운데 변덕스러움이 나를 정말 무너지게도 하고 졸게도 하고 떠나게도 하고 우리는 그러죠. 근데 오늘 열왕기상 18장 30절의 말씀이 또한 우리에게 은혜를 줍니다.
아멘.
기도하는 종에게 가까이 합시다.
아멘.
말씀의 종에게 가까이 합시다.
아멘.
예배하는 자에게 가까이 합시다.
아멘.
내게로 가까이 오라.
아멘.
백성이 다 순종하여 그에게로 가까이 가매 우리 엘리야가 어떻게 했습니까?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기도의 단을 수축합시다. 우리 한번 외쳐볼까요? 기도의 단을 수축하자.
기도의 단을 수축하자. 아멘.
말씀의 단을 수축해야 됩니다.
아멘.
요즘은 말씀의 단을 수축하고 성경 통독을 한다 이러면은 와, 그래, 우리가 모이기에 힘쓰고 말씀 통독하자 이게 아니고 잘된 곳인지 알아보고 다녀. 우리는 이 말부터 먼저 해요. 여러분, 기어유 기어유. 예, 누구 때문입니까? 어떤 사람들 때문입니까? 그런데 저와 여러분은 말씀의 종으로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종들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의 단을 수축합시다.
아멘.
그리고 성경 통독도 하고 우리는 모이기에 힘쓰고
아멘.
말씀을 전하고 받고 말씀을 듣고 마음으로 받고 할렐루야.
아멘. 아멘.
말씀의 종들이 모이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저는 우리 우사랑 목사님께서 콜하면 무조건 순종이에요. 왜? 기도의 단이기 때문에. 말씀의 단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무조건 콜하면 그냥 아멘입니다.
아멘.
우리 주님께서 내가 너희에게 약속한 것을 기다리라.
아멘.
우리는 기도하면서 더욱더 주님이 나에게 약속하신 것을 우리는 기다리며 주님이 나를 향해서 성취해 주시는 그 언약을 기대하면서 우리는 소망을 가지고 이 목회길을 그리고 복음 전달자의 길을 달려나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또한 우리가 무엇을 수축해야 됩니까? 찬양의 단을 수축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젊은이도 찬양 준비해 갖고 왔어요. 여러분, 우리 한번 은혜 받고 넘어갈까요? 네. 자, 앞으로 나오세요. 몇 장이라 그랬죠? 1, 1. 여러분 어떠세요? 찬양의 단이 수축이 되면 우리들의 마음에 찬양을 통해서 성령의 불이 던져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찬양하실 때 나만 좋아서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기도하면서 찬양해야 돼요. 주여, 내가 올려드리는 찬양에 우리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그리고 내가 부르는 이 찬양이 심령 심령을 깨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심령 심령의 회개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심령 심령의 성령의 불이 던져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찬양의 단을 수축하는 것입니다. 저는 음치입니다. 저는 진짜 노래를 정말 못해요. 그런데 노래를 잘합니다. 정말 피아노도 못 쳐요. 근데 잘 치지는 못하지만 쳐요. 여러분, 무엇입니까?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나는 못합니다. 그러나 나를 사용하시는 주님이 하시기 때문에 저는 말도 잘 못합니다. 그런데 말을 잘합니다. 그리고 저는 마음이 여립니다. 그런데 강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형님께서 이 유튜브를 보면 곤란한데 제발 우리 형님이 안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형님이 저에게 얘 너는 이중인격, 단 아래서의 모습과 단에서의 생활이 너무 달라 보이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주님이 아니고서는 사실 이 목회의 길을 어떻게 걷겠습니까? 주님이 저와 동행하심으로, 주님이 나를 사용하시고 나를 택해 주셔서 매일매일 나를 사용해 주시기 때문에 이 목양의 길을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전달자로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 본문 말씀처럼 우리도 성령 충만을 늘 사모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열왕기상 18장 30절의 말씀처럼 기도의 종들하고 같이 모이기를 원합니다. 말씀의 종들과 늘 모이게 힘씁시다. 우리는 찬양의 단을 수축하고 늘 찬양의 불을 던지며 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은 내가 할 수가 없어요.
나는 음치고 나는 이것도 저것도 부실하기 때문에. 그래서 에베소서 5장 18절 하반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우리 함께 외쳐봅시다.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네, 우리 주님께서 충만함 좀 받으세요, 받으시겠어요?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어요.
아멘.
예, 명령하셨어요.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네, 우리는 명령 앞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복종이죠. 복종.
아멘.
순종도 아니에요. 목사님 죄송해요. 대답 너무 잘해주셨는데 순종도 아니에요. 명령 앞에는 우리는 복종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성령 충만을 받으라. 아멘.
아멘.
우리는 복종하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로마서 8장 9절 하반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고 하셨어요.
아멘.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우리 예수님은 막힌 담을 허시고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를 하나 되게 해주신 분이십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주님의 흘리신 그 보혈의 공로로 우리의 죄는 사함을 받고, 참 정말 이 같은 죄인이 어디 있겠습니까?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아무 흠도 없고 아무 죄도 없고 무엇 하나 책망받을 것 하나 없으신 완전하신 신이시면서 완전하신 인간이신 우리 주님께서 이 벌레 같은 나를 위해서 그 고귀한 피를 흘려주시고 그리고 나를 살려주시고 나의 길이 되어주시고 생명이 되어주시고 그리고 나의 영원한 생명이 되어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안에 예수 생명을 넣어주셨잖아요.
아멘.
그 예수 생명으로 우리는 무엇 해야 되겠습니까? 내 자랑하겠습니까? 자랑할 게 뭐 있겠어요? 그렇죠. 우리는 오직 자랑할 것은 예수 자랑밖에 없잖아요.
아멘.
여기 가도 예수 자랑, 저기 가도 예수 자랑.
아멘.
우리 엄마가 살아계실 때 제가 하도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엄마가 이만큼 줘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엄마가 이걸 갖다 줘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랬더니 우리 엄마가 서운하셔서, 야이야, 니는 왜 내가 줬는데 맨날 하나님 하나님 하노? 엄마, 하나님이 엄마를 통해서 주신 거야.
아멘.
엄마 그거 똑똑히 알아야 돼.
아멘.
아이고, 나는 똑똑치 못해 모른다.
그런데 점점 닮아가셔서 처음에는 제가 아프면 침대 끄트머리 붙잡으시고 아이고 우리 맹주 하나님, 우리 맹주 살려주시오 이러셨거든요. 근데 점점 나중에는 탁 권사님이 되셔서 명예권사님이 되셔서 대표기도 하실 때 한복 탁 입으시고 앞에 딱 나오셔서 하나님, 나의 하나님, 할렐루야.
아멘.
그렇게 변화되십니다.
아멘.
그 변화를 누가 시켜주셔요? 하나님이.
아멘.
그리스도의 영이.
아멘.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 아닙니다.
아멘.
내 하나님 아버지, 내 아버지로 고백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이 임마누엘 하시니 나중에는 정말 대표기도도 단정한 의복을 입으시고 그리고 내 아버지, 내 하나님, 그런 고백이 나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함을 받은 저와 여러분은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십자가의 전달자로 살아가기로 늘 다짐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 감격 속에 그 열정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로마서 8장 5절에서 6절 말씀을 보니까 여러분 이건 우리 찾아서 함께 좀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로마서 8장 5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아멘.
찾으셨으면 아멘 하시고 함께 읽습니다. 아멘. 시작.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 마음에 아, 나 왜 이렇게 무기력해? 나 왜 이렇게? 아까 말씀드리던 그 언니 얘기를 잠시 돌아가서 다시 하면 기도하면서 위로했습니다. 언니, 하나님은 여전히 언니를 사랑하고 계시고 하나님은 여전히 언니 편이셔요. 성령 충만을 받으셔야 되는데 누군가가 터치해주고 이끌어 주기를 바라시는데 아, 제가 멀리 있어서 정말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가까운 곳에 있는 전도사님을 소개해드리기로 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을 소개해드리기로 했어요. 여러분, 내가 목회를 하다가도 내가 신앙생활을 하다가도 늘 성령 충만하면 참 좋은데 아유, 내가 오늘은 왜 이렇게 무기력하지? 아, 내가 왜 이렇게 마음이 허하지? 이럴 때가 여러분 있습니다.
그럴 때 와, 이렇게 참 복된 교회 영성원과 같이 이렇게 기도하는 모임이 있고 같이 말씀 듣고 전하고 나누고 찬양하는 모임이 있다는 것은 참 복된 일입니다.
아멘.
아멘.
참 복된 일입니다.
아멘.
너무 감사합니다. 아주 영성이 뛰어나셔서 영성원이에요. 참 복된 일을 하셔서 참 복된 교회예요. 네, 우리 목사님 한 분만 박수 치시니 서운해. 우리 다 같이 박수. 네. 감사합니다. 늦게 온 주제에 말이 너무 많아도 은혜가 안 돼요. 예, 왜냐하면 요한복음 3장 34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누가 또 한번 찾아서 좀 읽어주세요. 요한복음 3장 34절.
아멘.
네, 시작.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아멘. 네, 제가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성령의 은혜를 한량없이 받고 왔거든요.
아멘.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까 로마서 8장 5절에서 6절 말씀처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하고 세상 풍조를 따라가지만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을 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영을 따르고 영의 일을 생각하기 때문에 그 영의 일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평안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유독히 반짝반짝 빛나는 것은 예수 생명이 그 어느 사람들보다도 충만히 그 안에 거하여 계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여러분들 안 먹어도 배부르고 그래서 금식도 잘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분명히 없는데 우리는 다 가졌어요.
아멘.
고린도후서 말씀에 나오잖아요. 그죠? 우리는 분명히 없어요. 근데 있어요.
아멘.
그리고 이상하게 빈 것 같은데 꽉 차 있어요.
아멘.
이게 뭐예요? 우리는 주님이 주신 평안 가운데 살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영이 함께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 이 부족한 종은 하나님이 보내주셨다고 믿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으로 한량없이 받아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아멘.
너무 길게 하면 또 안 될 것 같아서 여기까지 마치고 이제 잠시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약속이 무엇인가?
그래, 하나님의 정말 그 약속을 나도 받은 자인데 하면서 우리 그 약속을 기억하면서 우리 성령 충만을 다시 한번 우리 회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하면 권능이 임합니다.
아멘.
권능이 임할 때 여러분 우리는 목회 사역이 더 부흥도 되고 힘도 나고 그리고 정말 더 은혜 충만해지더라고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우리 이 시간에 불같은 권능을 받읍시다. 불같은 능력을 받읍시다. 바람 같은 은혜를 받읍시다. 기름 같은 성령의 능력을 받읍시다. 할렐루야. 네, 우리 아유 그냥 끄셨죠?
네.
끄셔요. 예, 끄시고 우리 째째하게도 소리도 낮추지도 마세요. 뭐 이번에 코로나 앓으신 분들 얘기 들으니까 뭐 목소리가 갔다. 아유, 여러분 어차피 갈 목소리. 바이러스 하나에도 무너지는 목소리잖아요. 예, 제가 전화를 했더니 목사님이 아이고 목사님 이러셔서 목사님 왜요? 그랬더니 나 코로나야. 아이고 세상에 평상시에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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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시던 분이 아니 어쩌다가 아니 그 바이러스 하나에 그렇게 목소리가 이렇게 되셨어요. 아이고 목사님 어떻게 어떻게 몰라. 아이고 나 몰라. 지금은 말이 안 나와. 끊어. 아휴 깜짝 놀랐어요. 야, 이 바이러스 하나에도 연약하게 무너지는 우리 인간들이야.
아멘.
근데 여러분 우리 이 목소리 아끼지 마세요.
아멘.
그죠? 그거 아꼈다가 바이러스가 침범해갖고 무너지면 얼마나 억울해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 이 시간에 그냥 주여도 좀 세게 합시다.
아멘.
네. 점심 어떻게 됐어요, 목사님?
다 여기서 해요.
아니, 점심이 준비가 됐어요?
네, 네.
어디다가 준비하셨어요?
여기 주방에 다 있죠.
우리 목사님이?
네.
예. 근데 또 양도 많이 준비하셨죠?
네.
아, 보세요. 이런 목사님이에요. 절대 그냥 안 보내세요. 아주 풍성하게 보내세요.
네.
네, 몸은 야리야리 하시잖아요. 그죠? 바람 불면 날아갈 것 같고 쥐면 꺼질 것 같이. 우리 목사님 왜 웃으세요? <laughs> 아주 야리야리 하신데도 불구하고 손은 엄청나게 크세요. 준비를 해도 조금도 안 하셔요. 풍성하게 하세요. 참 복된 교회는 아주 먹거리도 복되게 풍성해요.
아이고 주여.
네.
부끄러워요.
그래서 여러분들 배가 고파야 되잖아요.
아멘.
네, 배고파야지 더 많이 먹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목사님들께서 이 시간에 기도하실 때 그냥 목소리 아끼지 마시고 뭐라고요? 바이러스 하나에도 무너지는 연약한 우리 인간들이라고요.
이 목소리 아끼지 말고 우리 그냥 세게 기도하고 할렐루야. 예. 그리고 정말 배가 고파서 아주 그냥 밥이 그렇잖아도 요리 솜씨가 좋으시더라고요. 그런데도 더 꿀맛이야, 더 꿀맛. 그 정도로 우리 기도합시다.
아멘.
그리고 제가 너무 죄송해서 여러분 끄셨죠? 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세상.